자, 이것은 다른 말로 틀린 것이 아니라 다양한 거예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틀린 것이 아니라 다양한 거예요. 자, 한번 여러분에게 강사님이 문제를 낼 거예요. 문제를 맞히는 친구에게 강사님이 이제 깜짝 놀랄만한 선물을 줄게요. 자, 문제 냅니다. 문제 준비됐어요? 자, 앞에 스크린을 집중하시고 문제가 나가면은 이 문제, 이 그림을 보여줄 거거든요. 이 그림에 보이는 것을 여러분 얘기하시면 돼요. 알았죠? 자, 준비됐어요? 준비. 자, 뭐요? 뭐가 보여? 뭐요? 그림자. 또. 자, 손 내려서, 손 내려서요. 자, 사람이 보인다. 손 내려서 사람이 보인다. 사람이 어디 보여요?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보이잖아요. 자, 좋아요. 그러면은 저는 사람 말고 다른 게 보여요. 한번 손 들어서 다른 게 보여요. 어? 뭐가 보여요? 그림자? 또 그림자 말고 다른 거. 자, 손 내려서 손, 손 내려보세요. 자, 이게 보인다. 저는 컵이 보인다. 손 내려서 컵. 컵이 보여요? 컵이 어디 있어요? 자, 자, 검정색을 보면 뭐가 보이죠? 사람. 흰색을 보면 뭐가 보여요? 컵이 보여요? 이제 보여요? 오, 다르죠? 보는, 보는 각도에 따라서, 보는 시선에 따라서 무엇을 보느냐? 검정색을 보면 사람이 보이고 흰색을 보면 컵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뭘 보느냐에 따라서 예, 그 그림이 달라지게 보이는 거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보세요. 자, 쉿, 쉿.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뭐예요? 자, 뭐가 보여요? 뭐죠? 이게 뭐죠? 에? 크게 해보세요. 크게. 자, 알았어, 됐어요. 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오리가 보이죠? 오리, 오리. 뭐, 뭐, 뭐가 보인다고요? 토끼가 보여요? 대박. 자, 보세요. 그래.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오리 같지만 강사님 이것을 좀만 틀어볼게요, 한번요. 자, 틀어져라. 아다다다다다다. 뭐가 보여요? 어? 아까쯤에 반대쪽에 있을 때는, 자, 반대쪽에 있을 때는 오리처럼 보이는데 이것을 조금만 위로 돌렸더니 뭐가 보이는 거예요? 토끼가 보이죠? 자, 이렇게 볼 때는 오리 같았지만 이렇게 보니까 토끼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죠? 무슨 얘기를 해주려면 여러분, 보는 각도에 따라서, 보는 시각에 따라서 물체가 달라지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틀린 걸까요? 다른 걸까요? 틀린 걸까요? 다양한 걸까요? 다양한 거죠. 그죠? 틀린 건 아니죠. 자, 근데 한 가지 더 이제 그림, 마지막 그림입니다. 이걸 보여주면 강사님이 이제 그림을 딱 보여주는데 여러분 이 그림에 보이는 것을 딱 얘기하면 돼요. 알았죠? 자, 맞히는 친구에게 진짜 강사님 선물 줄게요. 자, 보세요. 하나, 둘, 봤어요? 자, 뭐가 보이죠? 아는 사람? 뭐야? 우리나라 지도 또! 또! 지도 아니야, 지도 아니야, 지도 아니야. 지도 아니야, 지도 아니야. 지도 아니야. 아시아 아니야, 아시아 아니야, 아니야. 뭐라고? 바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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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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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어. 자, 네, 누가 지금 소리 질러, 지금? 자, 뭐야, 뭐? 예? 예수님? 예수님이 보여요? 나보세요, 한번 나보세요. 대박. 예수님이 보인대. 이 친구 어떻게 예수님이 보이지 이게? 자, 어떻게 예수님이 보여요? 한번 설명해 주세요. 설명. 여기 보여 보세요. 설명했어요. 예수님 어디 보여요? 자, 들어가세요. 누가 가르쳐줬구나. 빨리. 이게 들통나는 거야. <laughs> 자, 선생님이 가르쳐줬어. <laughs> 자, 보세요. 손 내려주세요. 자, 방금 저 친구가 정답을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보인대요. 맞아요. 여기 자세히 보세요. 마음이 착한 친구는 예수님이 보여요. 예수님 설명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예수님 설명하세요. 어, 우리 예수님 설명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설명해 보세요. 자, 우리 친구가 예수님 설명해보면 돼요. 자, 설명해 보세요. 어떻게? 예수님 어디 있어요? 여기, 거기 예수님 보여요? 아, 네. 잘했어요. 박수! 이 친구는 예수님의 턱을 설명을 했어요, 방금. <laughs> 잘했어요. 맞아요. 자, 보세요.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마음이 혹시 지금 죄를 져가지고 마음이 조금 지저분해 있는 친구들은 회개를, 회개를 하시면 보일 거예요. 자, 강사님 지금 보이고 있어요. 우리 권사님 보이죠? 권사님 보여요. 봐, 역시 권사님은 달라요. 보세요. 자, 보세요. 여기가 지금 예수님의 눈이에요. 눈. 상상해보세요. 상상. 눈, 눈이라고 상상해보세요. 코예요. 코. 여기 코, 코. 이쪽에 눈이 살짝 있고 약간 여기는 광대뼈 쪽, 여기는 입 쪽, 턱 쪽, 이렇게 얼굴이라고 상상해서 보세요. 보여요? 보여요? 아, 맞다! 아, 맞다! 아직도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물론 이 어, 그림은요, 이 그림은 예수님의 진짜 얼굴이 아니라 우리가 많이 보는 그림에서나 티비에서나 영화에서 예수님의 모습, 형상을 약간의 어, 이미지화 시켰던 부분이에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사람의 얼굴이 보여요, 안 보여요? 사람 얼굴이죠. 강사님이 얘기할 때까지 몰랐었죠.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서 예수님의 얼굴, 사람의 얼굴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처럼 어떤 것에 대해서 야, 저거 무슨 그림이야, 저게 어떻게 사람 얼굴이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나는 틀린다고 생각했지만 자세히 보니까 예수님의 사람의 얼굴이 보이는 것처럼 틀린 것이 아니라 뭐 한 거라고요? 다 따라서 합시다. 틀린 것이 아니라, 따라서 다시, 틀린 것이 아니라 다양한 것이다. 다시 한번, 틀린 것이 아니라, 어느 반이 가장 목소리 크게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느 반이, 자, 틀린 것이 아니라 아니, 강사님 따라서 하라고. 따라서 따라서 정답을 얘기하지 말고 <laughs> 따라서 틀린 것이 아니라 다양한 것이다. <laughs> 자, 여러분, 틀린 것이 아니라 뭐 한 것이라고요? 다양한 거예요. 자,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갑시다. 자, 이 누굴까요? 누군지 아는 사람? 깡패. 또 <laughs> 맞아요. 우와, 어떻게 알았어? 하영이 어떻게 알았어? 그죠? 자, 맞아요. 누구냐면 바로 다 같이 따라합시다. 바울! 바울 아저씨 어떤 모습이죠? 자, 셋째입니다. 셋세기 한번 셋세기 하나, 둘, 셋. 셋세기 하나, 둘, 셋. 자, 이제 말씀을 잘 듣는 친구에게 감사히 점수 드릴게요. 자, 보세요. 바울 아저씨인데, 바울 아저씨인데 예수님을 믿기 전에 바울 아저씨는 어떤 사람이었죠? 예수님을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싫어해가지고 감옥에 가두는 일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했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됐어요. 완전히 바뀌게 됐어요. 바울 아저씨가 설교하고 바울 아저씨가 말씀을 전하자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아오게 됐어요. 이런 엄청난 일을 감당하게 돼요. 그런데 이런 일들을 누구 바울 아저씨 혼자만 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하고 똑같 함께 동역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 누굴까요? 실라. 아까 전에 실라. 또 바나바. 맞아요. 바나바라는 아저씨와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자, 자 주목해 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이제 설명해 볼게요. 재밌는 이야기 드릴게요. 어느 날 바나바 아저씨와 바울 아저씨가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바울 아저씨가 바나바 아저씨한테 찾아서, 여보게 바나바, 자 이제 안 잊어, 이름 안 잊어버리겠죠? 자, 여보게 바나, 바나바, 우리가 셋째입니다. 하나, 둘, 셋. 지금부터 이제 바나나라고 하는 친구 있으면 옆에 있는 친구가 꿀밤 한 대 때리는 거야. 어씨. 자, 셋째 다시 하나, 둘, 셋. 자, 자 보세요. 현수야, 현수야, 어제 조용. 쉿. 자, 강사님 설교 좀 할게. 이제 말씀 전할게. 여러분 이제 늦게 끝나, 빨리 끝나야 돼요. 자, 주목해주세요. 잘 들으세요. 셋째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어느 반이? 오, 여기 몇 반이죠 여기? 친구가 이렇게 해서 못 주겠다. 또 어느 반? 어느 반이 지금 새색이 다르고 있나 보자. 새색이, 오, 어, 여기 몇 반이죠 여기? 이 학년 사 반 선생님 백 점 주시고, 또 어느 반? 뭐, 여기, 어, 쉿, 하고, 하고 있어야죠. 자, 새색이는 이 학년 삼 반, 이 학년 삼 반 백 점. 자, 새색이 가만히 있어.
알았어요. 와, 됐어요. 자, 푸시고. 자, 보세요. 바나바 아저씨와 바울 아저씨가 전도여행을 떠나는데 일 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 차 전쟁을 마지막 마무리하고 아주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고 심지어는 교회까지 세우게 됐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다시 와서 어, 두 번째 전도여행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나바 아저씨와 바울 아저씨가 함께 모여서 이야기하겠어요. 바울 아저씨가 바나바, 우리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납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자 바나바 아저씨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보게 바울, 우리가 지난 일 차 전도여행 때 떠날 때 우리가 함께 데리고 갔던 마가라는 제자가 있는데 이번에도 마가라는 제자를 함께 데리고 갑시다 라고 바나바 아저씨가 바울 아저씨에게 얘기해요. 그러자 바울 아저씨가 깜짝 놀라면서, 아니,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한 거야. 아니, 무슨 말이야? 어떻게 마가라는 사람을 또 다시 데리고 갈 수가 있어? 왜 이렇게 바울 아저씨가 화를 냈냐면, 바나바 아저씨와 바울 아저씨가 같이 전도여행을 떠나는 동안에 전도여행 그 중간에 마가라는 이 제자가 도중에 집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왜 돌아가게 됐냐면 너무 전, 그렇죠, 힘들어했어요. 아, 바울, 아, 바나바, 너무 힘들어. 나 도저히 전도여행 같이 못 가겠어. 당신들끼리 가고 난 집에 돌아갈 거야 하고 전도여행 도중에 힘들다고 집에 돌아가 버렸어요. 이 어, 사건은 바울 아저씨에게 매우 충격적인 거야. 어떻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힘들다는 이유로 집에 돌아갈 수가 있어? 용서하지 못해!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 차 전도여행에 바나바 아저씨가 바울 아, 마가라는 제자를 또 데려가자는 거야. 자, 그래서 바울 아저씨는 못 데려간다, 바나바 아저씨는 데려가자. 서로가 다투기 시작된 거야. 결국 둘은 갈라져서 바나바 아저씨는 마가라는 제자를 데리고 전도여행을 떠나고, 바울 아저씨는 누굴 데리고 갔을까요? 실라, 실라라는 제자를 데리고 전도여행을 떠나게 돼요. 자, 바나바 아저씨와 바울 아저씨가 싸울, 싸우게 됐던 이유가 뭐였을까요? 자, 바로 성격의 문제예요. 성격. 자, 보세요. 바울과 바나바 아저씨의 성격의 문제가 뭐였냐면, 바로 바울 아저씨 성격은 이런 성격이었어요. 열정이 많았으며 솔직하고 단호하며 지도력과 통솔력이 있대요. 자, 열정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솔직하고 단호했어요. 마치 강도사님을 보는 것 같죠? 강도사님 열정 많죠? 으짜짜짜짜! 아니에요? 우리 선생님들은 알 거예요. 막 선생님들은 막 선생님들 지쳐있으면서. <laughs> 자, 열정이 많았던 사람이 있어요. 반면에 바나바 아저씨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이런 사람이었어요. 따뜻하고 적극적인 사람이었어요. 바나 바울 아저씨는 매우 적극적인, 매우 성격이 열정적이어서, 그리고 정확하고 단호해, 단호했던 성격인 반면에 바나바 아저씨는 따뜻하고 적극적이고 책임감이 강했고 사교성이 풍부하며 동정심이 많았어요. 동정심이 많으니까 마가를 용서하고 데려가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런데 바울 아저씨는 성격이 그런 성격이 아니라 한 번 아닌 것은 아닌 거야.
이러니까 서로가 성격이 맞지 않아서 결국 갈라지게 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자, 사도행전 십오 장 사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다 덮었구나. 자, 선생님, 자, 우리 방송실 선생님, 선생님 좀 주세요. 자, 십오 장 사십일 절만 선생님 한 번만 그 영상으로 좀 띄워주실 수 있을까요? 선생님, 네. 그 사도행전 십오 장 사십일 절만 한 번만 띄워주시겠어요? 네, 찾았어요? 찾았으면 사십일 절만 한번 읽어볼게요. 사십일 절 준비됐어요? 사십일 절 준비 시작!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니, 자 보세요. 서로 싸웠어요. 다퉜어요. 그래서 서로 나눠졌어요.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일했을까요? 바울 아저씨요? 바나바 아저씨요? 누굴 통해서 일하셨어요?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요, 하나님은 이 둘을 통해서 똑같이 일하셨어요. 왜 그러냐면 오늘 사십일 절 보니까 교회를 뭐 했다고요? 견고히 세웠다. 아니, 하나님이 만약에 바나바 아저씨만 사용했으면 바나바를 통해서 교회를 견고히 세웠다라고 했을 텐데 바나바 아저씨만 얘기하지 않고 바울 아저씨도 얘기하잖아요. 둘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견고히 세웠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도전을 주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자, 보세요. 하나님은 바나바나 바울이나 성격이 틀린 것이 아니라, 틀린 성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다양한 성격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쓰실 거야 라는 착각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돈이 많은 사람. 돈이 많으면 하나님이 사용할 거야. 돈이 많으면 하나님 그 사람을 기뻐할 거라는 자, 잘못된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두 번째로 어떤 사람이냐면 힘이 센 사람. 운동도 잘하고 힘이 센 사람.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주 멋진 일을 할 거야. 이런 잘못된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세 번째는 공부 잘하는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은 뭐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데 공부 못하는 사람들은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해요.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까요? 마지막으로 강사님처럼 이렇게 잘생기고 이쁜 사람, 하나님 이런 사람만 쓸 거야. 맞아요? 조금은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아니에요? 역시 우리 친구들은, 친구 나와요. 다 나와요. 나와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우리 빨리 나오세요. 삼, 하나, 둘. 이렇게 자신감 없으면 안 돼요. 친구 이렇게 앞에서 얘기하고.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이런 착각을 해요. 돈이 많고 돈이 많고 힘이 세고 공부 잘하고 잘생기고. 자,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 손 들어보세요.
어, 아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도 사용하시지만 돈도 별로 없고 힘도 약하고 공부도 못하고 조금 잘 못생겨도 하나님은 사용한다. 손 들어보세요. 와, 손 내리세요. 맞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이걸 말씀해주고 싶은 거야. 야야, 나는 돈이 많은 사람 사용하는 거 아니야. 나는 똑똑한 사람만 사용할 거 아니야. 나는 힘이 센 사람이거나 나는 잘생긴 사람만, 그 사람만 사용하는 사람, 사용하는 하나님이 아니야. 나는, 나 하나님은 돈이 없어도, 나는 힘이 약해도, 나는 공부를 못해도, 때로는 잘 못생겼어도 나는 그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는 하나님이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나는 돈이 없어요. 나는 공부도 못하고 난 힘도 약하고 나는 얼굴도 못생겼어요. 그래서 나 아무것도 못해요. 이렇게 낙심하지 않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모습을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안에 있는 재능, 그 재능을 하나님께 마음껏 드릴 수 있는 사랑의 유년부 친구들, 모든 친구들이 되길 주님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